네, 환율이 심상치 않습니다. 아, 지금 천사백 원까지는 안 갈 줄 알았는데 천사백 원 이제 돌파한 상황이고요. 자, 여기에는 뭐 많은 원인들이 있겠습니다만은 평론가님께 일단 질문을 드리면 지금 이렇게 환율이 부, 불안한 데에는 근본 원인이 뭐라고 보십니까?
뭐 크게 보면은 한 네다섯 가지 원인이 일단 있을 수 있다라고 분석할 수가 있고요.
네.
일단 대내적인 요인과 뭐 대외적인 요인을 좀 같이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일단 가장 중요한 대내적인 요인은 아직 우리가 한미 관세 협상이 타결이 안 됐습니다.
그렇죠.
많은 미국 쪽의 압박이 일단 거세지 않습니까?
네.
뭐 최근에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삼천오백억 불은 선불이야 라는 얘기를 할 정도니까요.
네. <laughs> 그랬죠.
구체적으로 이제 어떻게 타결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어쨌거나 우리 입장에서는 상당 규모의 대미 투자의 압박을 받는 것이 사실이고요.
네. 그렇죠.
그게 어느 정도 이제 집행 프로세스를 탄다라고 치면 결국에는 우리 이 돈이 이 달러로 바꿔서 미국에 어느 정도는 투자된다는 겁니다.
음.
그 형식이 이제 정부의 직접 투자가 됐든 민간을 통한 예, 상업적 투자가 됐든 마찬가지겠습니다.
그렇죠.
그렇다 보면 이 정도의 규모가 현재 환시장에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를 고려해 본다면 결국에는 이제 환율 상승으로 이어질 만한 사실은 굉장히 큰 예, 뭐 모멘텀이다.
네, 부담 요소죠.
이렇습니다. 이게 일단 반영이 됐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어쨌거나 원이 상대적으로 절상되기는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일단 하나를 보는 거죠.
네.
두 번째로는 아, 우리가 사실은 이제 최근에 확실하게 경상수지 관련한 흑자 어, 변동의 어떤 그 바뀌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어요.
네, 수출이 조금 이제 둔화되고 있죠.
그렇습니다.
네.
어쨌거나 이제 미국 관련한 등등등에서 수출 관련해서 이제 확실하게 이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다 보니까 음. 우리 자체적으로 봐도 이제 원화 절상에 관한 모멘텀을 찾기는 조금 어렵다. 이런 게 이제 굳이 말하자면 이제 대내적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네.
대외적으로 보, 아, 하나 더 있습니다. 참, 에, 최근에 이제 주식시장 관련해서는 그나마 외국인들의 수급이 뭐 일주일 단위로 보던 한 달 단위로 보던 늘어난다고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이제 시장에서는 최근에 이제 한 달 사이 정도로 평균을 넓혀보면 우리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매도세가 좀 많고요.
네.
그 매도 자금 중에서 사실은 쉽게 말하면 서학개미로 오히려 이제 미국 투자 관련해서는 꾸준히 예, 늘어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개인 부분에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증시에 들어오는 만큼에 비하지는 않겠습니다만 오분의 이 정도의 금액으로 거꾸로 음.
네.
외국으로 많이 나가는 규모의 달러가 있거든요.
네.
이런 게 이제 대내적으로 예, 환율 상승의 압박 요인으로 작용한다고 보고요. 네. 대외적으로 볼 때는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트럼프 정부의 여러 가지 이제 경제 상황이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 달러 강세, 현재 조금 유도하고 있는 정책들이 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예.
이따 자세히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만 영국이라든지 프랑스, 유럽에서의 재정 불안이 거꾸로 보면 그 나라가 거꾸로 예를 들면 그 나라의 국채를 약화시키고 안전자산인 달러로의 회귀를 그쪽에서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네.
국제적으로 보면 그게 강달러의 압박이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달러가 유럽발 강세가 있으면 우리는 유탄을 맞는 식으로 원화 약세로 이게 돌아서는 영향들, 이렇게 해서 대내적 대외적 한 네다섯 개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달러가 어, 환율이 계속 좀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럼 원인이 많은 만큼 이거 하나 해결된다고 바로 안정되기 좀 쉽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 대표님께서 보는 지금 그 환율의 그 단기적이라도 좀 전망을 좀 들을 수 있을까요?
네, 뭐 지금 시장에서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한 뭐 이천 원도 갈 수 있다. 네, 특히 이제 아이엠에프, 네, 그 생각을 좀 많이 하세요.
아, 이천 원이요? <laughs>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우리 이제 평론가님들 말씀하셨듯이 지금 대내적인 요소, 대외적인 요소 한번 잠깐 뭐 본다면요.
네.
대외적인 요소는 사실 이제 미국이 달러가 강세로 간다는 거죠. 왜냐하면 기준금리 인하 이후에 달러 약세를 전망했는데, 어, 다른 것보다 이제 점도표에 좀 이제 변동성이 좀 의문점이 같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요즘 연방정부 셧다운 위기감이 자꾸 돌면서 음. 달러 강세로 움직였어요.
네.
그런데 아, 이게 이제 원화 약세를 이제 유독해 하는, 아, 요소인데, 저는 이제 뭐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은 뭐 아직도 높기 때문에 그건 이제 기후에 불과할 것 같다. 그다음에 연방정부 셧다운 위기감도 이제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상원, 하원, 아, 양당이 이제 그 지도자들 또 만나서 또 협의를 좀 하거든요. 내일 삼십 일까지가 사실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만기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달러 강세 요인은 이제 거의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그다음에 대내적 요인으로 사실 이게 저는 더 가장 크다고 말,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다른 것보다 지금 양국 간 지금 무역 합의가 지금 사실은 계속 갈등이 있는데, 어, 지금 분위기상으로 본다면은 이 변수가, 이 리스크가 당장 해결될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
네.
아마 이제 장기적으로 간다면은 이걸 또 안고 가야 될 또 리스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계속 강대강입니다. 예.
그래서 뭐 그냥 간단하게 많이 계산하는 게 외환보유고 사천백억 중에서 삼천오백억 upfront 성금으로 내버리면 육백억 달러 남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천구백구십구 년 아이엠에프 터졌을 때가 사천, 아, 사백사십억 달러였어요.
네.
아, 외환보유고가. 그러면, 어, 누가 봐도 이 정도로 만약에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했을 경우에 글로벌 헤지펀드, 뭐 조지 소로스부터 시작해갖고 모든 전 세계, 어, 제가 봤을 땐 투기 자금들은 원화 약세 배팅을 해버릴 거란 말이죠.
네.
그러니까 자꾸 얘기하는 게, 어, 이렇게 되면 이천억까지도, 이천만 원, 아니, 이천원까지도 갈 수 있다.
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그런 와중에서 지금 기업들도 지금 벌어들이는 달러라든지 개인들도 갖고 있는 달러를 원화로 바꾸질 않고 계속 지금, 어, 외화 통장에 지금 deposit으로 지금 붙잡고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환율이 떨어질 수가 없죠. 계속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근데 이 부분도 저는, 아, 이제 앞으로 이제 장기적으로 안고 가야 될 변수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미 이제 한국하고 미국하고 양측 이해관계를 서로 이제 어느 수준인지 이미 파악을 했거든요. 협상을 통해서.
네.
분명히 미국도 뭐 한국 외환 보유고 다 털어가갖고 한국 망하는 거 원하지도 않을 거고, 그 망해버리면 사실 그다음부터 한국 어디다 써먹어요?
음. 네.
써먹을 데도 없는 거고.
그렇죠. 배를 가르는 걸 수도 있으니까요.
예, 뭐, 그 아무것도 의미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양쪽이 이미 이제, 어, 이제 이해관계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협상이 좀 길어질 수 있을 거고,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일본식이라든지 이런 쪽은 아마 분명히 어, 피할 수 있을 거다.
네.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뭐 그런 측면에서 요즘 본다면 뭐 다양한 변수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뭐 현대차도 러시아 공장 새로 뭐 재개한다는 얘기도 있고, 또 이제 뭐, 어, 주한 미군 기지에 대해서 압박이 들어왔는데 저희 쪽에서는 뭐 전시작전권 뭐 환수로 또 막 대응한다든지 뭐 양측 간에 이미 이해관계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계속 협상을 계속 할수록, 할수록 어, 이제 이 리스크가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지금 천사백 원 돌파를 했어요.
네. 네.
해갖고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은 아, 국내 전반적인 상황 이런 것까지 가사, 계산을 한다 그러면은 저는 당분간 한 천사백 한 어, 뭐 limit는 한 천사백오십 원까지는 지금 보고 있고요. 만약에 좀 시장의 변수가 커진다면은, 아, 그 다음에 한 천사백 원 정도를 중심으로 당분간은 변동성이 위아래로 좀 커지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아, 천사백오십 원이요? 네. 네. 음.
만약에 조금 더, 더 커다란 악재가 나온다. 그럴 경우는 이제 한 천사백오십 원 정도 이렇게까지 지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당분간 연말까지 대응을 하시는 게 어떻겠나. 왜냐하면 단기도 아니고 지금 뭐 무역 협상이 뭐 당장 끝날 수 있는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연말까지는 한번 그 정도 수준에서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아까 이제 대내, 대외 이렇게 이제 구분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네.
조금 이제 다른 방법으로 좀 설명을 해본다면 이게 단기간이냐 또는 구조적 요인이냐 이렇게도 좀 나눠볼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럴 수 있겠네요.
이게 단기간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예를 들면은 뭐 우리가 서학개미 <laughs> 분들이 투자를 많이 한다라든지 외국인들이 우리 증시에 대한 수급이 뭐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들은 사실은 굉장히 커머셜한 부분이니까 충분히 조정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방금 우리 대표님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한미 협상 관련한 부분은 좀 구조적이면서도 쉽게 끝나지 않을 문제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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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수급은 변할 수 있으니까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게 음, 결론이 안 나고 오래 가고 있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쉽게 결론 날 것처럼 보이지 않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요거가 이제, 이제 실제 외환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그래서 뭐 우리가 삼천오백 불 줘야 되는 거야? 안 줘야 되는 거야? 이게 아니고 결론이 안 나다 보니까 큰 손들, 기업들, 또 연말 결제 자금이라든지 이런 걸 앞두고 있는 그 환, 환거래 주체들에게 사실은 경계 심리를 발동시킨다는 게 문제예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고 자칫 만약에 협상이 잘못된다면 환율이 더 위로 튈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달러를 확보해야 된다라는 선에서 현재 가수요를 촉발시키고 있다.
네. 네. 미리 사놓자. 네.
이런 부분이 좀 있거든요.
네.
예, 그렇게 해서 좀 요인을 좀 나눠서 본다면 당분간 요 구조적 요인이 해결되지 않으면 예, 이런 단기간의 수급이나 커머셜한 부분이 아무리 좀 좋아진다 하더라도 쉽게 낮아지지는 않을 것 같다.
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